여러분들 여기 많이 오셔야 됩니다. 서부지법에 오셔가지고 함께 합시다. 서부지법에 오셔가지고 함께 합시다. 서부지법에 오셔가지고 함께 합시다. 그래서 더 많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 많이 나와야 됩니다.
광화문이 문제가 아니에요.
불법 영장 기각하라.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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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금 수로서 부족해가지고 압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수도 적고 폭력성도 없으니까 우리한테 지금 만만하게 하는 거예요. 폭력성도 없으니까 우리한테 지금 만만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 모이면은 좀 그런 분위기가 될 거예요. 여기 와서 사람들, 우리 사람들로 채우는 겁니다. 일단은 사람 모이는 게 중요해요. 그냥 여기 다 나오세요. 그게 진짜입니다. 많이 와야지만 서부지법에 오셔가지고 도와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와야지만 서부지법에 오셔가지고 도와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와야지만 서부지법에 오셔가지고 도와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형광등 같은 장비를 빼앗아 머리를 때리고 도로 통제를 위해 세워져 있던 안전고가를 던지기도 합니다. 시위대의 공격을 받은 경찰관이 머리에 피를 흘리며 동료의 부축을 받아 현장을 빠져나옵니다. 법원 정문 앞에서는 시위대가 경찰을 향해 소화기를 뿌려댑니다. 경찰은 물론 놀란 윤 대통령의 지지자들도 기침을 하며 몸을 피하고 곳곳에서 고성과 비명이 터져나옵니다.